새로운 친구를 키우고 싶은 거야. 새로운 친구를 너무 키우고 싶은데 어쩌지? 아, 정말 어떡할까? 근데 혼자서 이렇게 막 그 숍을 뒤지고 있었어. 근데 선물함에 보니까 빨간색 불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근데 어? MJ 선생님께서 70레벨 부스터권을 선물을 해주셨더라고요. 전사 성기사만 아니었으면 좋겠다고? <laughs> 아, 왜요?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드리는 거야. 와, 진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내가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 근데 계속해서 전사가 좀 끌리는 거야. 전사가 계속해서 머릿속에 맴돌더라고. Let's go.
전국에서 광휘의 노래에 현혹되었다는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와, 70렙이잖아. 오늘 뉴비 전사, 길 모르는 길치 전사. 딱 나는 이제 사과할 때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사과할 때 정말 정성스럽게 해야 된다고. 근데 여기서 정말 죄송합니다. 여기서 정말 죄송합니다. 딱 써. 그럼 진짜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딱 두 개로 딱 사과를 두 번 드릴 수 있단 말이지. 어때요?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뭐야? 멋있네, 이 친구. 충격의 파장을, 기절. 기절이구나, 이건. 받는 피해 감소. 받는 피해 감소가 있네. <laughs> 아니, 그래도 뭐는 알아야지. 뭐는 알아야 되지 않을까? 대충, 이걸로 좀 어그로 끄는 건 뭐지? 이건 뭐야? <laughs> 오케이, 가보자. 1이랑 R 쓰면은 분쇄가 같이 걸려. 1이랑 R. 아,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가볼게요. 다녀올게요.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도 모르겠어, 사실. 바위 금고요? 안녕하세요.
결국 여기까지 왔군요.
우선은 뭘로 하나 걸어주는 게 좋지 않아? 이거.
지금은 그냥 내려오라고 해야 하나?
1시간 동안 파티원 공격, 잠깐만.
각성의 전당에서 바위 금고
잠시만요. 제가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거든요.
겁먹은 쥐처럼 있을 거예요.
이거 치면 스턴. 이건 뭐죠? 잠깐만.
뭐라고 치졸 짐승.
Q 스킬, 영웅의 투척은 <laughs> 어? 자, R 스킬이 뭐야? 뭐 썼거든? 잠깐만, E 스킬? E 스킬. 잠깐만요. 도약을 한번, 도발을 한번 해주고, 자, 방패로 쳐주고, 자, 오케이. 마스터했어. 이건 뭐지? 아, 이런 스킬. 잠시만요. 돌려주고, 나를 때리고 있는 거 맞겠지, 저 친구들?
R스킬이 뭐예요? R스킬이 뭐랬지? 이게 뭐야 도대체? 5명 감소된 피해를 입힌다고? 아, 뭐, 벌써 죽었어? 가는 거야 그냥. 탁! 탁! 방패 한번 쳐주고, 뭐 전방 이거 쳐주고, 방패치기 반짝거릴 때 한번 써주고, 뭐 맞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뭐 던져주고 해주고. 이게 뭐지? 소용돌이 일으킨다. 아, 이 친구가 소용돌이처럼 때리는 그런 거군요. 모션 쳐주는 거구나. 방패 한번 쳐주고. 뭐 잘 모르니까 딱딱해지게 한번 쓰면 되지 않을까? 도발이고. 방패 막기. 방패 막기로는 근접 공격을 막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뭐지? 이건 뭡니까? 집결의 함성. 집결의 함성. 오케이. 저거는 언제 쓰는 거야?
정문은 잠겼어요.
여기군요. 제가 탱커입니다. 예. 제가 탱커입니다, 선생님들. 도발해주고, 탁, 탁, 끊어주고, 오, 네. 그래도 우리 선생님들이 강력해서 괜찮네요. 할만하네. 쉽다. 아, 도약 후 천변이나 돌진 후 천변, 오케이. 약간 도약 후 천변 때리기, 탕! 이런 느낌으로. 아, 해주고. ST도 자주 써주는 건가? 그게 좀 미스테리인데, 나도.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laughs> 야, 정말 내가 하니까 정말 구데기 그 자체다, 그지? 탁! 이 자식이! 요거는 피해를 입히고 생명력 회복. 아, 예견된 어쩌고는 피해를 입히고 생명력 흡수래요. 아, 하나도 모르겠네.
대스타의 계정이 무엇을 지키고 있군요.
오케이, 바로 가. 돌진도 가. 가, 다 가. 그냥 탁, 탁. 천천히 가. 오케이. 여기도 가, 그냥 가.
역할을
탁! 오케이, 오라 그래, 오라 그래. 천천히. 좋아요. 오라고 하는 거야. SW 탁! 단단해지기, 더 거대해지기. 좋아요. 오케이. 이거 방패 들어 쳐 올리기도 계속 써주고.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맞아? 지금 괜찮아? 전사 같아요? 살짝 이런 거 멀리 있는 애들 봐주기 싫잖아. 이렇게 가주는 거 맞아? 오케이. 천천히. 이동불가 괜찮아. 전사니까 나는. 그렇지. 딱딱해지기 쓰면서 버티는 거야. 기스킬 천천히. 그냥 가.
가까이 가야 합니다.
돌진도 해줘. 오케이. 전사잖아. 전사답게 하겠습니다. 전사다운 행동 계속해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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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답게. 탁. 오케이. 도약으로 이쪽으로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 전사니까. 난 전사니까. 그렇지. 어땠나요? 괜찮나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것도 돌진 한번 해줘. 탁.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좋아요. 걔들도 오라 그래. 화날 수 있으니까 걔들도 와. 너네도 와. 너네도 함께 하자. 어차피 지금은 뭐 죽지는 않습니다. 이거 계속 방패 쳐 들어올리기 해주면서 하는 거죠? 신화 온 것 같다고? 뉴비 호소인이라고? <laughs> 이거 안 잡고 가자. 일로 갈게요. 안 잡아. 돌진 한번 해주고. 그렇지. 광! 후, 신화 온 것 같다고? <laughs> 아유, 씨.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끊어주고. 오케이. 안 잡고 왔기 때문에 이 친구 더 강력할 거야. 끊어주고. 그렇지? 진짜네? 진짠데? 저기요! 저기요!
가까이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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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응, 알았어. 나대지 않을게. <laughs> 네, 네. 오케이. 옆에 있는 애들 잡고 가자고. 장난 그만, 장난 그만. 장그, 장그. 오늘 장그 갈게요. 우리 팀을 사지로 몰아넣었습니다. 탁, 좋아, 좋아. 해주고, 바닥 피해주고, 바피, 바피. 한번 써주면서, 마법방어까지 다 해주고, 그렇지. 천천히. 생존기 써가면서, 방어, 방패 쳐 들어 올려주고, 천천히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괜찮아. 끊어주고, 끊어주고, 그렇지. 괜찮아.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한 그런 친구예요. 어때요? 되게 간단하지 않습니까? 방패 들어올리기 유지하면서, 그렇지? 이거 단단해지기 한 번 더. 단단해지기. 단단해지기 이름이 뭐야? 고감, 고감. 고감 탁. 그렇지. 고감, 꼬감, 꼬감 써주고. 괜찮아. 정신 차리면서 방패 들어 쳐 올려주고. 뒤지고 싶지 않으면. <laughs> 아, 장난입니다. 네. 천천히. 그렇지. 탁. 방패 탕. 천천히 탕. 탕. 후루후루 탕. 그렇지. 복수 한번 해주고. 천둥 날벼락 한번 해주고. 그렇지. 방패 한번 쳐주고. 그렇지. 스턴 한번 걸어주고. 스턴 네, 스턴 없습니다. 천천히. 어때요? 아주 가뿐하지 않습니까? 가지고 그냥 계속해서 해주는 거야. 계속 점프. 이거 쉬지 않고 점프를 해줘야 진짜 전사다운 면모를 보여줄 수 있는 거였네. 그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으면서 싸워요. 괜찮습니다. 전체 스턴 탁! 그렇지. 괜찮아. 느낌 괜찮아요. 어디 가시려고 하세요, 선생님? 이렇게 끊어주면서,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방패 쳐 들어올리고, 방쳐들, 방쳐들, 천천히 탕, 땅. 그렇지? 이 스킬로 탁, 전체 공격 탁 해주면서 회오리 바람, 회오리 바람. 천천히. 괜찮은걸요? 오케이, 딱딱해지고 거대해지고, 탕, 탕, 퉁, 탕. 좋아요. 뭐, 간단한데, 네. 제가 잘 못해서 그랬지만, 간단합니다. 제집 한번 써주고, 그렇지? 천천히. 괜찮아요? 컨큐, 컨큐, 컨큐 탁! 그렇지. 애들 공격력 약하게 해주고, 그렇지. 방패 쳐 들어올려주고, 방쳐올, 방쳐올. 복수 한번 해주고, 복수 한번 다시 한번 해주면서, 누구의 복수일까? 누구의 복수일지 생각하면서 빛의 포옹 끊어주고, 불꽃 지피는 거? 네. 지피시라고 하시고, 여기서 공격하면서 우리 선생님들에게 그 위협이 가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면서, 그렇지. 천천히 버텨주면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거 없고요. 네. 괜찮아. 어때요? 아주 간단하고 쉽지 않습니까? 힐러님 덕분에 안 아픈 거라고요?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맞으면서 해, 맞으면서 해. 감내해. 고통 감내하면서, 그치. 고감 써주면서, 그치. 그렇지. 보셨나요? 네. 아, 도전의 외침이 이걸로 바뀌는 거야? 괜찮은데, 해방의 외침? 차단까지 있는 거네. 그죠?
아, 이것도 분노 충전용이구나. 분노 충전용. 바로바로 가볼게요. 가면서 좀 보자. 회방의 외침 업그레이드도 괜찮은데. 가는 거야. 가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 확인도 안 하고 와버렸어. 좋아요. 이거 약간 이 스킬 여기다 던져주면 이게 약간 분노 생성해준다는 거잖아요. 그죠? 분노가 엄청나네. 그치? 분노가 엄청 잘 쌓여. 그죠? 분노가 엄청 잘 쌓이는데. 끊어주고, 천천히. 분노가 꽤나 잘 쌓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천천히. 분노 쌓기, 야, 굉장히 좋은 거네. 분노 쌓기. 그치? 살짝 멋있게 해보자. 이렇게 이쪽으로 싹 갔다가 이쪽으로, 네, 싹. <laughs> 네. 고감 3번 쓰면 안 죽어. 아, 그래요? 어휴! 저기요! 네? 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탱 갑질해달라고? 에이, 무슨 갑질이십니까?
티탄이시여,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폭풍 획대가 돌파당했습니다.
바로 전투의 외침 때리고, 그렇죠?
타락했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천천히. 좋아요. 딱딱하게 여기 스턴 싹! 그렇지. 약간 요런 느낌으로 어때? 괜찮아요? 탁 때려주고 방패 쳐 들어 올려주고, 오케이. 꼬감 써주고, 천천히. 좋아. 좋아. 더 거대해지기. 그렇지. 끊어주고 끊어주고. 못 끊었어요? 하나도 못 끊었습니다. 그렇죠. 척, 탁, 탁, 탁. 그래, 방패치기. 내리치기 탁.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그렇지. 보셨나요? 딱딱해지기 쓰면서, 그렇지. 딱딱해지면서 거대해진다. 자, 좀 딱딱해지면서 거대해지기, 오케이. 거대해지기까지. 방패 올려주고, 그렇지. 오케이. 꼬감 써주고, 방패 한번 다시 해주고, 그렇지. 탁. 맞으면서 해. 어디서. 좋아요. 망치 던져, 그냥. 그렇지. 천천히. 좋아요. 다 불러드려. 불러드려. 천천히 부르는 거야. 안녕하세요. 새로 오셨나요? 천천히 탁. 들이박쳐 탁. 그렇지. 좋아요. 이쪽으로 싹 건너가면서 묘기 한번 부려주고. 그렇지. 안녕하세요. 딱딱해지기까지. 그렇지. 이 스킬 한번 해주고. 천천히.
가볍지 않습니까? 타락 방출 맞아주지. 덤벼라. 언제 방출해? 야, 그러다가 지쳐서 가겠다. 방출해! 방출 안 하네. 내가 아닌가 대상이? 천천히. 좋아요. 방패 한번 올려주고. 그러지? 뭐 맞을 수 있는 거 맞아줄게요. 별로 아프지도 않는구만. 천천히. 오케이, 제주 넘게 한번 일로 넘어주고. 어떤가요? 뒤에 몬스터들이 있었네요. 가볍구만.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야, 이거 전사 뭐야. 다들 이런 캐릭터들을 즐기고 계셨다고요? 저한테 이야기 안 하고? 아니 전사 재밌네. 다르네 재미가. 얘기를 2만 번 했다고? <laughs> 똥만 퍼먹고 있었다고? <laughs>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 전사라고 다들 2만 번 했다고? <laughs> 아, 그래. 아, 죄송합니다. 똥만 퍼먹은 건 아니야. 똥을 퍼먹고 있었던 건 아닙니다, 선생님들. 예? 네. 야, 전사 재밌다. 야, 선생님들 전사 재밌어. 죄송합니다. 똥 많이 퍼먹어가지고. 귓밥 팔아. 탱커. 지금 75까지 현재 키웠네요. 내일 만렙 한번 찍어보자. 정말 재밌습니다. 굉장히 재밌네요. 이렇게 재밌는 캐릭이 있는데 난 이제 이걸 해봤다고? 요런 좀 억울함이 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재밌네요. 예, 선생님들이 계속해서 하라고 했던 이유가 있네요. <laughs> 아무튼 오늘 함께 돌아주신 선생님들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MJ님께서 이 70 점핑 부스터 선물을 해주신 빠르게 빠르게 즐겨볼 수 있게 됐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후원해주신 선생님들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딱정입니다. 자, 감기나키. 아, 맞네. 오늘 전사 85 만들어보자. 전사 80 한번 만들어보려고 합니다. 이 친구. 오케이, 전사 이거 계속해서 오늘은 좀 돌면서 좀 조근조근하게 좀 제가 좀 듣기 싫은 목소리를 가지고 와버렸는데요. 정말 죄송스럽게도 조금, 예, 좀 듣기 불편하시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오늘도 좀 즐겁게 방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세기에서 리더를 맡는다면 그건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삭! 천천히. 여기서 전체 포효 한번 해주고 사기꾼의 외침 하면서 탁탁 Q skill 괜히 쓰고, 그렇지, 딱. 오케이, 딱 한번 쳐주고 탁 방패로 싹 만져주고 전체 복수 한번 해주고 방패로 싹, 그렇지. 거대해지고 딱딱해지고, 그렇지. 뭐 무난합니다. 사실 어렵진 않아요. 꼬감 써주고, 그렇지. 방패 들면서 천천히. 좋아요. 땅 한번 쳐주고 마무리.
아, 감기가 좀 심하게 와가지고 그렇게 상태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
머퍼리가 수도원을 성찰해 달라면서 반란군 소굴로 뒤집어놓은 대체 왜?
기침 한번 하면 거의 뭐 살아있음에 감사할 정도의 데미지가 오더라고.
하지만 우리를 보시면 정신 나간
스턴 탕! 그렇지. 방패 밀고 방패 에너지가 왜 이러죠? 천천히 탁탁. 오케이, 괜찮아요. 예. 복수 한번 싹 제대로 해주고, 복수 한번, 저 누구 복수야 도대체? 매일 복수를 해. 뭐 억울해? 천천히 마무리 이거 탁! 그렇지. 꼬감 써주고. 그렇지. 그래. <clears throat> 문 열어주세요. 예.
지상벌레? 내 수집품에 너희는 이미 충분히 모았다.
안녕하세요. 지상벌레입니다.
사라져.
I'm 벌레. 벌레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벌레입니다. 탁! 그렇지. 스타일! 함성 쓰면서 그렇지. 사기꾼의 외침까지. 그렇죠. 땅 한번 쳐주고. 그렇지. 다시 한번 저기 천천히 스턴 삭.
어떻게 적응하고 있느냐?
방패 올리고 꼬감 써주고 탁.
그몰과
이제 가라. 이제 좀 가라. 가세요 이제. 아직 안 가셨어? 그렇지. 마무리. 전택 재밌다 진짜로. 아, 나 원래 전사 스타일 좋아해. 내가 만약에 이런 모험을 하게 돼서 실제로 내가 여기 이 세계에 들어갔다 쳐보자. 이 세계에서 내가 전사라고 딱 해서 딱 나왔어. 아, 아니다. 바로 죽었겠다. 오케이. 그건 아니다. 전사는 무슨 전사. 진짜 전사예요. 잘못하다가. 아, 장착 무기류. 오, 클로 약간 그런 느낌이네. 그지? 한손 도끼. 도끼도 멋있는 게 없네. <coughs> 도검류로 가지 뭐. 요걸로 가자. 기계 문지기 다리. 굉장히 긴 거. 이걸로라도 때리지 뭐. 어떤 스타일 룩 좋아하냐고? 조금 클래식한 스타일 룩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좀 나약해 보이는 느낌? 초라하고 그런 게 진짜 멋있는 거 아닐까? 그런 게 진정한 멋 아닐까요? 사기꾼의 외침. 그렇지. 땅 한번 쳐주고. 그렇죠. 이 스킬 천천히. 얼스킬 마법 반사 쓰면서. 그렇지. 방패 쳐 들어 올려주고 꼬감 써주고. 그렇지. 기스킬 천천히. 당당당 거대해지면서 천천히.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Good good. 더워. 다 준비되셨겠지 뭐. 준비되셨죠? 갑니다. 천천히. 얼스킬 S얼 탁 써주고 살짝 비키면서 탁 방. 그렇지. 땅치기 좋아요. 마반? 마반이 아니라 뭐라는 거야? 방패 들어 올려주고 천천히 탁 써주고. 그렇지. 좋은걸? 쫓아가 쫓아가. 알아! 살짝 비키면서. 그렇죠. 거대해지기. 당당당.
좋아요. 마무리. 야, 우리 딜 엄청 세지네 선생님들. SQ로 탁. 그렇지. Q스킬. 네. 안 나가요? 방패 올리고 꼬감 써주고. 그렇지. 천천히. 아주 무난무난합니다. 복수사. 천천히 E 스킬 깔아주고. 그렇지. 그러면은 E 스킬 깔리면은 천천히 오른단 말이죠. 아, 네. 이거는 약속이 없었는데요. 자, 선생님들. 저기요? 저기요! <laughs> 제발! <laughs> 제발! 가이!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죽였네요. 예. 죄송합니다. 나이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다양하다. 다양해. 다양하게 죽는다, 너. 좀 하네. 다, 그렇지. 끊어주고, 천천히.
어둠이 너희를 축복한다.
좋아요. 방패로 밀고, 이 자식 방패 한번 올려주고 싶은데 없고, 방패 못 올려요. 오케이. 천천히 땅 한번 쳐주고, 그렇죠. 그렇지. 이런 건 못 버티겠죠. 폭발은 못 버티겠죠.
섀도우 크라운 마법이 폭주하고 있네. 어서 빠져나오게.
아주 좋습니다. 예. 4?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밤의 포옹을 느껴라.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예. 정말 죄송합니다.
지리라.
쓸데없는 짓을 해가지고, 아, 너무 죄송스럽네.
어둠이 너희를 축복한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겉멋 들어가지고, 예. 선생님들 어디 가셨나요?
이쪽일세 용사.
예. 선생님들 제가 탱커입니다. 예.
막으러.
저기요? 고감 써주고, 그렇죠. 방패 쳐 올려주고, 방패를 밀고, 야, 뭐 방패를 밀어도 뭐 기싸는 안 나겠지만, 그렇지. 천천히 탁 써주면서, 그렇지. 살짝 옆으로 빠지면서, 그렇지. 탁 방패를 밀고, 천천히 탁 복수 한번 해주고, 그렇죠. 4 천천히. 좋아요. 살짝 이쪽에서, 그렇지. 다시 한번 탁. 그렇지. 콜.
마무리. 그렇지, 렙업. 와우! 80렙 달성했습니다. 와, 미친. 고생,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럴 수가. 전 고위 계급자가 쓰러졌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정의의 심판이란 이런 것.
드디어, 와. 야, 감사합니다. 함께 돌아주셔서. 우리 대충 회의 한번 해볼까요? 아, 아닙니다. 시간 내주신 것만 해도 정말 감사합니다. 자, 탱커는 우선은 만렙 찍었습니다. 요 친구 이제 좀 키워가지고 쐐기도 돌고, 요 친구로 이제 쐐기를 쭉 올라가 볼까 싶기도 하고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마무리하고 레이드 관련해서 좀 정리를 좀 해볼까 싶습니다. 자, 아무튼 탱커 만렙 드디어 찍었다. 선생님들 좀 지루한 시간이셨을 텐데요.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만, 이만, 이만!